요거는 약간 수준, 수준이 꽤 높은 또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음, 썩어도 준치라는데 에스케이텔레콤에서부터 최호선 카드가 되게 좋은 카드 생각을 하셨다고 그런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네요.
아, 호선이는 뭐, 예. 아무리 군대 갔다 왔어도 우승자의 뭐 약간 클래스가 있긴 선수이기 때문에.
우승자잖아요. 자, 열두 시 위치한 선수입니다. 최호선 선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 위치한 선수는 김범수 선수입니다.
김범수 대 최호선.
네.
김범수는 원래 소속팀 어디였지?
위메이드 폭스.
음, 위메이드폭스.
네. 아,
프로리그는 나온 적 없, 없지.
그런 건 잘, 그러니까 제가, 저는 그, 제가 스타크래프트를 티비로 보는 거는 진짜 일, 일군 선수들만 알고, 그리고 스타를 한 게 군대 전역하기 전에, 그러니까 막, 막 상병 때 막 이때 시작해가지고, 잘은 몰라요, 그때는.
여러분들 아시나요? 프로리그 출전 그 경험이 있나요? 이 선수? 범수가?
근데 다만, 다만 제가 알고 있는 이 김범수라는 카드는, 그 예전에 눕스 로템이라는 아이디로 진짜 약간 좀 클랜리그 쓸어 담았던, 길드전 쓸어 담았던 그런 카드.
아니, 배, 배틀, 배틀넷, 배틀넷 전적 말고 프로리그 전적이요.
네네.
프로리그.
그러니까 프로리그는 잘 모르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거에서 얘기해야죠.
네. 프로, 프로리그 전적 아시는 분 혹시 말씀 좀 해주세요.
어떡하겠어요. <laughs> 네.
보고 싶다 김범수 말고요. 예.
<laughs>
<clears throat> 범수. 호선이는 뭐 출전 경험 많지.
아유, 네.
호선이는.
그렇습니다. 아, 프로리그는 나온 적 없다, 없는 걸로 안다, 이런 이야기 해주고 계시네요.
우리 방 사람들은 다 모르나 보네. 아무도 말씀을 안 하시네.
네. 혹시 형 오늘도 그거 떴어요? 그 과묵한 시청자 일 위?
아니? 그거 아직 그거는 안 떴어.
음, 다행이네요. 네. 자주 뜨더라고요. <laughs> 대회할 때 보면은.
음, 김범수. 근데 이- 얘가 게임 해보면은 잘 하더라고.
네.
곧잘 하고 약간 느낌 있게 게임할 때 자기만의 딱 뭔가 있어.
네네.
어, 얘는 좀 특이하게 한다. 요게 있는 애거든요.
네.
자, 최호선 일단 barrack 더블.
네.
김범수는 무난하게 게이트 가스 가져갑니다.
근데 요즘 배떠 많이 안 하지 않아요? 제가 보-
요즘 배떠가 또 안 하다가 또 요새 많이 하지.
음.
<clears throat> 십삼 질 때문에 좀 많이 해, 요새.
아, 십, 십사 질 말고 십삼 질.
십사 질 말고 십삼 질.
음.
십삼 질도 안 쓰다가 이제 벙커 더블 때문에 또 토스 유저들이 쓰다가 어, 이게 계속 돌고 도는 거야, 빌드가.
타이밍은 좀 땡겨서. 음.
그러니까 또 그거에 맞춤으로 또 배떠하고 투서플 배떠하거나 막 이러면은 지금 투서플 배떠 하잖아. 이렇게
시- 그 이러면 십, 십팔 컴, 이십일 컴 나오겠네요? 십팔 컴?
뭐 좀 째면은 십팔 컴, 좀 더 째면은 이렇게 십칠 컴 되는 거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십삼 질 이런 거 맞기 좀 힘들 수 있지.
음.
원서치가 안 되면.
지금 서치를 안 가고 있죠?
안 갔어.
네, 안 갔어요.
어, 안 갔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토스, 테란이 약간 선, 그 선질, 센터질 이런 건 약간 배제하고 지금 하는 건데, 그래도 심시티가 어느 정도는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벙커 이렇게 이 타이밍에 박아버리면 이거 십삼 질도 막을 수 있어.
서로 서로 안 갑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부러 지금 그러니까 서치를 하면 자원 아다리가 조금 이제 자원이 딸리기 때문에 안 가고 그냥 아싸리 그냥 요새 유행하는 빌드 맞춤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최호선은.
음. 네. 음. 그러니까 뭐 사실 군대 갔다 와서 그래도 폼이 많이 올라왔다고 볼 수 있는 거네요. 이렇게 되면.
아니 근데 군대 갔다 와도 군대 그 휴가 나가지고 스타 하면은 이거 폼 떨어지고 이런 거 솔직히 크게 많이 없습니다.
네.
솔직히 여러분들 인정?
<laughs>
휴, 그 말, 말년 때 병장 때 스타 다시 하고 이러면 솔직히 별 차이. 어?
어?
음. 아카데미가 지금 올라간다고? 이거는 선사업일 수도 있거든요? 자, 일단 좀 보겠습니다. 아카가 저 이 빌드는, 이 빌드는 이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서 본 적이 없어요, 저는.
네, 저.
이거 되게 옛날에 제가, 옛날에, 저, 저 기준으로는 옛날에 제가 좀 했, 했었는데,
네.
요새는 요 빌드가 안 나오, <coughs> 안 나오거든? 이거 선사업인가요? 옛날에 정명훈이 윤용태한테 선사업 라만창가에서 한번 했었는데. 자, 이거 들어오면은 선사업인 거고, 안 하고 그냥 개안전빵이네요. 그냥 안전빵.
아, 저는 계속 그, 아, 그, 바카닉에 대한 걸 좀 염두에 두고 있었거든요.
음, 바카닉은 아니, 바카닉은 오히려 더 늦게 올려, 아카데미를.
근데 일단은, 네, 그래서 그니까 좀, 이, 그러니까 제가 이걸 처음 보다 보니까 이게 뭔가 싶어서,
그냥 안전빵이야.
음,
다크 더블까지 생각한. 왜냐면 노서치로 하다 보니까 약간 아다리를 이렇게 맞춘 거지.
아, 네.
노서치이다 보니까, 늦은 서치다 보니까.
음, 자, 김범수 트리플 가져갑니다.
자,
마당 먹고 바로 트리플까지.
그러면서 원팩 원스타예요. 더블 원스타.
네.
김범수는 이러면서 미네랄 멀티까지 one gate에서 트리플 째버립니다. 야, 트리플 로보예요.
이거 좋은 판단 아닌가요, 지금?
아들아, 좀 괜찮죠?
네.
상대가 barrack 더블이기 때문에. 자, 요거는 siege up 이후에 뭐 mine up이라든지 vulture 속업이라든지 해주면서 vulture drop으로 보면서 하겠다는 건데,
네.
일단 김범수 압박 좋아요 지금.
네.
이게 손, 손이 좀 풀렸을 겁니다 아까 하면서.
앞 경기가 진짜 한 판만 해도 손이 풀릴 수밖에 없는 그런 <laughs> 경기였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쵸 그쵸. 자, 그러면서 업이 <coughs> 업이 중요한데 up mine up을 할지 속업을 할지 이거 뭐 up 찍은 것 같아요.
네.
속업, 속업 아니면 mine up이죠 이거는. 그리고 탱크 위치도, 어, 탱크 위치도 굉장히 좋네요.
자, 로보틱스 완성됐습니다.
이게 딱 들어가 쎄까고 들어와가지고 강제하기도 좀 힘든 위치에 딱 잘 서있네요.
네. 네.
자, 그러면서 스캔으로 최호선이 robotics, observatory까지 다 확인해 줍니다. 게이트 숫자도 봤고요.
테란 본체의 건물 뭐 하나 취소했는데.
뭐 엠비지 다 취소했겠죠.
네.
이러면은 이제 사 게이트 올라가는 걸 봤으면 아, 어딘가에 트리플이 무조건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거 투벌처에 원탱을 가는 거는 mine up일 가능성이 꽤 큽니다 이거.
네. 시점은 진행됐으니까.
<clears throat> 네, vulture만 가는 게 아니고 탱크까지 같이 섞어서 가는 거는 mine up일 가능성이 크고 뺑 돌아가죠.
네. 네, 멀리 돌아갑니다.
그리고 지금 좋은 게 이게 지금 또 드라가 이제 시즈 모드 돼 있다는 사실을 퉁 맞아가지고 알았잖아요. 그래갖고 드라가 딱 빼, 빠졌을 타이밍에 딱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자, 이쪽에 스캔했죠? 드라 혹시나 있을 수 있으니까 pylon이나. 그러면서 에스씨브이 하나 정면으로 보내주면서 드라 동선 위치까지, 드라 위치까지 파악해주는 모습.
어, 네.
이거 되게 개념, 개념 있는 플레이입니다.
이제부터는 순전히 반응 싸움이네요.
그쵸. 여기서 이제 김범수의 반응. 지금 최호선은 에스씨비로 여기 봤어요 드라 위치. 자, 김범수의 반응.
자, two vulture 나가고 마인 심고서 탱크 자리 잡습니다.
네. 일단은 떨어졌어요.
오, 네.
근데 피해를 꽤 많이 줘야 돼. 이게 토스가 좀 되게 부유한 빌드이기 때문에 피해를 꽤 많이 줘야 되는데 일단 이득을 상당히 많이 가져가네요.
네.
이러고 탱크 무조건 살려올 거거든요.
네. vulture만 남겨놓고 vulture도 살려서
이러면은, 이러면은 테란의 입장에서 가져갈 수 있는 거의 최고의 딱 그 이득만 딱 보고 빠진 겁니다. 이러면서 공업 돌아가죠.
오.
음, 되게 깔끔했어요 플레이. 그리고 이거 제거를 못합니다. 맵 특성상 dropship을.
그렇죠. 뭐.
그렇다는 말은 드랍 배치를 하-, 꾸준히 였다가 해야 된다는 거고, 안 하게 되면은 포토 캐논을 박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것도 아니면은 시야도 밝혀놔야 되고요. 이렇게 되면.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자체가 dropship이 살아있는 것 자체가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계속.
이게 계속 일곱 시에 가만히 있을 거란 보장은 없는데 또 일곱 시에 그 없을 거란 보장도 없으니까 안전하게 할 수밖에 없다. 그런 플레이 좀 강요당한다.
토스가 빌드 선택이 좋아가지고 좀 많이 따라왔었는데 최호선의 이 약간, 이 약간, 약간 애매한 그 dropship 타이밍, 그리고 뺑 돌아가면서 엇박자 약간, 약간 이상한 드랍, 약간 요런 걸로 지금 굉장히 지금 분위기 자기 페이스로 끌어왔고요.
네. 네.
그러면서 최호선 주특기 나왔습니다. 원아모리 공이억. 이거 최호선 주특기거든요.
네.
이거 군대 가기 전부터 이거 했었거든요.
자, 이거 드라 숫자 보면 빼야 돼요. 이거는 이건 적당히 압박, 압박 그냥 갈라는 생각 없어요.
네.
이거는 가다가 무조건 뺍니다.
자, 사 탱크 삼 마린 언덕 아래쪽으로.
지금, 지금 다섯, 일곱 시 쪽으로 빠져있는 two vulture 보이죠?
네.
이거, 이거 쌩까기 하려고 지금 이거 지금 전진하는 척 하는 거예요. 빠지죠 다시. 근데 김범수가, 김범수가 안 속았어요.
아, 이거. 네.
안 속았죠? 원래 드라가 저거 잡으려고 이제 위쪽으로 배치를 했으면 이 two vulture가 쌩까갖고 피해를 또 줬을 텐데 지금 안 속았고요. 최호선은 또 이거 위치 다 알고 있네? 옵저버 떠있나 보다. 바로 옵저버 제거해줬고요.
네.
굉장히 심리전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있는 모습.
오우. 네. 아, 근데 이- 진짜 이게 단순히 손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순간순간 그 심리싸움 진짜 이 선수들이 왜 프로 생활을 했었는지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경기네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네.
다 잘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vessel까지 찍었죠 지금. 이게 최호선 주특기거든요.
네.
vessel 레-, one wraith 찍어가지고 옵저버 다 제거하고 상대 답답하게 하면서 멀티를 할 수도 있고 짜낼 수도 있고.
자, 트리플 가져갑니다. 미네랄 멀티.
근데 김범수도 지금 게이트 잘 열렸고 테크 트리가 조금 늦긴 해요 상대적으로 확실히.
네.
이건 아비터보다는 templar를 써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최호선이 지금 너무 자기 페이스예요 지금.
네.
약간 클래스가 좀 보여집니다. 지금 딱 게임하는 게 굉장히 지금 잘하는 게 느껴지고.
네.
셔틀도 받고
자, dragoon 아홉 기가량이 나와 있고.
최호선 박스 확인했죠? 셔틀 확인했어요. 지금 박스 확인 들어갔고요 방금. 이러면은 셔틀에 대한 의식도 할 거고.
네.
그리고 김범수는 아직도 본진의 투드라 그리고 캐논까지 또 지어주고 있습니다. dropship이 숨어있기 때문에 어딘가에.
이게, 네. 자리를 비우기가 좀 부담스럽다.
그치. 그래서 지금 김범수 보면은 본진 투드라, 지금 이제서야 빼고 멀티 쪽에도 삼드라 이렇게 다 배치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게 되면 정면 쪽에 토스팀이 약해질 거고요.
그렇죠. 그러면 테란에, 테란에 살짝 살짝 압박을 하는 거에도 휘청휘청 거리게 되는 거고.
네. 자, 다시 가, 일곱 시 가요, dropship 다시. 다시 갑니다.
자, 이거 스캔, 스캔하고 빠지니까 쥐새끼처럼 또 들어왔죠?
와.
이거 probe만 딱 점사. 어, 까비.
자, 캐논.
자, 이거, 이거 잡아주면 되고요.
zealot은,
이거 캐논 깨지면 이거 또 털리거든.
어, 어, probe!
<coughs> 이거 털리거든? 어, 근데 최호선도 지금 신경을 못 쓰고 있어요. 이거 또 살리나요? 와, 최호선!
또 살릴 것 같은데요? 와. <laughs> 또 도망가요.
또 살립니다.
와.
이거 자체가 피해요, 지금 계속. 방금 zealot 한 기 버리고 probe 두 기 정도 잡고 probe 다 빼게 했고, 이거 자원 타격 계속 이고 있는 겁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최호선은 공이업 방 일업 돌아가고 있고요.
와.
멀티 돌아가고요. 어느샌가, 그러니까 멀티 어느샌가 보면은 지금 동멀티예요.
어, 또 가요, 또 가요, 또 가요, 아홉 시?
근데 업그레이드는 테란이 앞서고 테크도 테란이 앞섭니다.
와, 다시 한번, 와, 다시 한번 일꾼 점사!
와! 야!
자, 십 킬!
와! 아! 아, 까비, 까비.
아.
자, 김범수 이러면 뭔가에서 좀 약간 득점을 해야겠죠?
네. 가장 좋은 건 똑같이 자원 지역에 그 압박을 주는 게 좋은데, 이거 정면 들어가는 건 자살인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아. 입 벌리고 있어. 입 벌리고 있어. 입 벌리고 있고, defensive도 있어요.
네.
Defensive도. 근데 이게 토스가 시간을 테란한테 주면은, 토스는 무서운 게, vessel이 두 대나 나왔기 때문에 테란의 이 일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사실을 어느 정도 감으로라도 알 수가 있거든, 지금.
네.
근데 이 일업이 되는데 난 아비터가 확보되지 않았어. 그럼 급해지는 건 프로토스죠.
프로토스. 업에서도 밀리고, 테크에서도 밀리고.
그쵸. 이렇게 되면은 최호선의, 완전한 최호선의 페이스로 가는 겁니다. 최호선 딱 에스씨브이 숫자 보세요. 많지도 않아요. 많지도 적지도. 딱 자기가 최적화된 딱 자기의 그 페이스. 딱 그 느낌으로. 에스씨브이 보면 안 많아요, 지금.
어. 네. 자, 골리앗도 선수 나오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 예, 사 command 지어주고, 탱크는 한 번도 러쉬를 하고 소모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처음에 원탱크 빼고는 탱크 숫자도 많이 쌓여 있고요.
네.
그 유닛의 구성과 질 보세요. <clears throat> 삼 vessel, 삼 vessel.
야, 최호선 선수가 이게 가까운 지역에 있는 그 멀티를 먹는 게 아니라 세시 멀티 욕심을 내고 있는데요?
이게 정석이죠. 예. 이 위치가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먹는 게 좋아요.
네.
셋이 먹는 게 좋아요. 만약에 반대로 토스가 뭐 다섯 시였거나 이러면은 세 시보다 센터가 나올 수도 있고 자리 보고 이제 하는 거죠.
음, 네.
예.
자, 공이업 됐고, 프로토스 업그레이드는 공일업 상태.
자, 압박이 심하죠. 토스는 테크도 적당히 따라가줘야 되고 멀티도 테란보다 더 많이 먹어줘야 되고 dropship도 잘 막아줘야 되고, 그러니까 토스에게 숙-, 토스에게 숙제가 굉장히 많았어요.
할 게 많아요.
근데 테란은 편안하게 견제할 거 딱 해주면서 일 업 해가지고 딱 나오죠.
네. 네.
지금 이 업 벌써 됐고요. 삼 업 찍어놨어요 벌써.
숙제를 내주는 사람과 숙제를 하는 사람의 싸움.
그치. 그리고 지금 주병력 또 다시로 그 빠진 거 보니까 vulture 갔다가 딱 미네랄 멀티만 깔어 갑니다.
자, 알아서 돌려서 포톤 캐논 일 점 사.
아, 최호선이 이거 그 옛날 최호선 느낌 나네요.
와.
예. 상대 답답하게 하는 플레이. 이게 뭐, 이게 뭐 힘이 엄청 세거나 테크닉이 엄청 빠 좋거나 빠르거나 이런 것도 아니야.
넥서스 깨시겠는데요?
그냥 말리게 해요, 상대를.
네.
자신만의 원팩 원스타 운영으로.
그게, 그게 제일 잘하는 거잖아요.
네, 그게 뭐, 그러니까 까다로운 거죠, 이게.
네. 그러니까 뭐 본인만의 특색이 있는 빌드 선택을 하, 뭐 하는 것도 뭐 잘하는 거지만은 상대 플레이가 말리게 하는 게 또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플레이. 그치. 어, 이러면서 vulture는 버렸지만, 이거 조금 아깝긴 한데, 예, 넥서스까지 깼기 때문에, 어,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자, 미네랄 멀티 셔틀 견제가 zealot high templar로 왔습니다. 자, high templar 사 킬에 삼 킬. 야, 삼화템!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못 죽였어요. 생...
네. 아, 셔틀 잡히고 다시 한번 아이템 떨궜는데 mana가 없어요. 총합 팔 킬.
어, 이거 그냥 깡, 깡 좋게 온다고? 마나 없을 거라 생각하고.
아, 네, 라이브입니다. 생방송이에요.
이러면 김범수가 지금 자원 채취하는 곳이 테란이랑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테란도 세 군데, 토스도 세 군데.
어,
그래도 김범수가 그 와중에 잘하고 있는 거는 Arbiter tech를 어떻게든 꾸역꾸역 탄 거, High Templar 확보하면서.
네.
근데 이제 테란의 한타 나올 때가 문제인 거지. 테란은 삼 이업에 묵직하게 한 방 나오는데 토스는 Arbiter가 숫자가 많을 수가 없어요.
네.
많아야 두 기, 그리고 많아도 풀이 차있지 않은 상태고.
Science Facility 깨졌었나요? 다시 짓고 있는데요?
음, 저 안 깨졌는데 다시 찍고 있네. 저기 떠있는데. 깨질 거라고 생각했나 보네요. 아, 근데 vessel이 너무 많아. 그리고 두 대는 full mana야. 이엠피, 네, 이엠피 네 방, defensive 한 방 가능, 이거.
와, 이러면서 센터 멀티까지?
야, 이거 플레이가 너무 깔끔합니다. 이거 <laughs> 김범수는 제 생각에는 센터 싸움은 절대 안 되고 어떻게든 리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어떻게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근데 이게 앞 경기에서 보여줬던 김범수의 스타일대로 최호선이 휘둘리기만 한다면 가능성이 없는 얘기는 아니지?
아니, 이거는 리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근데 지금 최호선은 시간 안 주죠.
와.
와, 병력 뭉쳐있는데 이거?
오, 이거 지금
자, Arbiter 뺐고요. 열한 시로 Arbiter 뺐고요.
마나 백오십 찼습니다. 이거 그러면서 다시 한번 미네랄 멀티!
최호선 알고 있어.
미네랄 멀티! 와, 와, 캐리어!
최호선은, 최호선은 그리고 알고 있어.
와!
리콜이 온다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지금 빨리빨리 진출하는 거거든.
와, 미네랄 멀티 입구 거의 다 잡았어요, 일단은.
어, 그, 그, 그 와중에 그래도 좀 굉장히 다행인 부분이고. 와, Arbiter 내려와요. 자, 리콜 갑니다.
그러니까 본진을 서로 바꾸겠다는 판단인 거잖아요, 이게.
이거는 어떻게든 팩토리 잡아서 좀 약간 멀텍 걸겠다는 거지.
자, 들어왔습니다, 리콜.
자, 들어왔고, 이러면서 세 시 쪽 남는 Dragoon 갖다가 또 타격 가지고 있고요.
네.
최호선. 아니, 아니, 김범수.
와. 서플을 지금 틀어막는 건 그거 좋은 플레이인 것 같긴 한데, 병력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김범수.
어, 그러면서 세 시 쪽에서도 이득 보고 있고, Dragoon으로.
네.
그러니까 불리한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판단을 해주고는 있어. 근데 팩토리를 못 잡은 게 좀 아쉬워요. 이게 생산이 팩토리를 부시면 못 부시면은 언젠가는 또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 네. 그렇죠.
이러면 서플라이 최우선 뭐 두 시, 한 시, 두 시 쪽에 막 짓고 찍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김범수 그 와중에 또 자원줄 또 지키긴 했네요. 아, 근데 여섯 시 이것도 큽니다. 이거 지켜, 지켜줘야 되는데 이거는.
네, 이거 아까 좀 피를 까놓은 그런 거라 vulture 두개도 금방 깨지거든요, 사실.
음, 그러네. 이번 판 터렛 하나도 없네요, 여러분들.
예.
No turret이네, 이번 판.
<coughs> No turret, no turret으로 게임하고 있습니다.
아, 어, 리콜 한번 더 들어온 거 아닌가요, 이거?
저 셋이 아비터가 mana가 있지. 셋이 아비터. 어, 근데 최호선 좀 흔들려요 지금.
네, 이거 생각보다 <laughs>
아, 이엠피! 아, 이거, 이거 역전의 기회였는데 저거. 어, 근데 최호선 지금 본진 리콜 병력에 휘둘리고 있어요.
여섯 시도 깨지고,
탱크 뭐하나요?
어?
오, 잠깐만요. 계속 휘둘리고 있고 지금 스캔, 예, 막아줘야죠 이거는 깔끔하게. 자, 그러면서 일곱 시, 야, 일곱 시 넥 날렸어요.
여섯 시도 열렸고요.
이러면은 지금 김범수 자원 안 올라갑니다. 본진 자원밖에 없어요 지금.
네.
어,
마당도 없고, 이제 자원줄이라고는 없어요.
그러면 최호선은 가만히 서플 복구하고 가만히 수비만 하면 됩니다 이제. 그죠?
네.
아, 이거 김범수가 그래도 마지막 그 리콜 변수 갖다가 잘 만들어줬는데, 와, 확실히 최호선의 이게 그 최호선만의 이 리듬이 어마어마하네요 이거.
네. 그러니까 이게 본진, 그러니까 이게 앞 경기도 그렇고 이번 경기도 그렇고 선수들이 흔들리는 가장 큰 요인이 본진 한쪽에 떨어지는 대규모 수송 능력들에 대한 대비가 되지 않아서 흔들립니다.
네.
아까 전에, 아까 김범수 선수가 드랍을 했을 때 김범수도 그랬고, 지금 최호선도 그렇고요.
아니, 김범수 돈이 안 올라가. 돈이. 이거 좀 빨리 뭐라도 해야 됩니다. 지금 넥 복구하고는 있는데 뭐라도 해야 돼요. 최호선은 돈을 먹고 있거든요 지금 세 군데에서.
네. 그러니까 이게 넥서스를 복구하고 그리고 다시 자원줄을 붙일 때쯤 되면은 그만큼의 격차가 더 벌어지는 거잖아요.
그럼요.
아.
<clears throat> 자원줄 하나로는 이거 테란 지금 세 군데 네 군데 네 군데째 가져가고 있는데 못 이기죠 이거.
네. 자, 드라군 걷어내.
김범수는 지금 진짜 뭐 유일한 진짜 마지막 역전의 발판, 마 진짜 막 역전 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리콜밖에 없어. 본진 팩장악 그거 말고 없어요.
근데 본진팩을 장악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나와 있는 병력의 숫자가 꽤 무섭기는 해서.
그래도 팩장악 해야 돼요. 지금 멀티 날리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멀티, 멀티 하나 깐, 까는 거에 리콜 많아 쓰는 건 안 돼요 지금.
네.
근데 돌아가고 있죠 아무튼 크게 아비터로.
그렇습니다.
어, 근데 이거 좋아요. 지금 이거 빨리 투탱크밖에 없는 거. 근데 이게 토스가 투탱크인지 뒤에 사십 탱크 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네.
자, 다시 미네랄 멀티 지역에 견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여기 깨지면은 다 타격 크죠.
아, 주제 나오겠는데 이렇게 되면.
음, 이건 나오겠다. 김범수 그래도 마지막 리콜을 한번 해보지 않을까? 이, 이 병력. 자, 가죠. 아비터 가죠.
아, 근데 이거 이엠피 쏘러 최호선 봤어요. 이엠피!
아, 헛방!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있어요.
마당 없는 척 해야지. 없는 척 하다가 이엠피 태굴 태굴 빡.
아, 아, 어, 또, 또 넣었어, 또 넣었어.
아. 자, 여기는 날렸네요. 그래도.
아,
자, command 깨고 한 번 더 한 시까지. 그래도 마지막 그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프로토스 팀원들에게 약간 전하는 약간 다잉 메시지, 약간 그런 느낌이죠.
네. 와, 진짜 끊임없이 수송해서 끝까지 최선 다해보고 있습니다.
어, 이거 템파 있나? 다크? 지지가 나올 것 같네요. 어, 최호선 경기력 좋았네요.
네. 아, 너무 잘해요.
마지막에 조금 약간, 약간 그렇긴 했는데 그거는 김범수가 잘한 거라서 그거는
리콜에 휘둘리기는 했지만, 네.
음. <clears throat> 김범수는 제가 보니까 지금 이 센터 멀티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자원줄이 미네랄 멀티 하나만 있기 때문에 버티면 할만하다, 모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센터 멀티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 자기는 이제 옵저버 시야가 이렇게 없으니까 바로 모르잖아. 모르니까 못 나가는 거죠. 음. 알면 나갔죠.
음. 그리고 이 생각이 들, 아마 들 거예요. 미네랄 한 군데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그치. 병력 유지를 잘했나? 음.
분명히 리콜 통해서 이득 많이 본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서 최호선 들어가죠. 그러면서 앞마당 셔틀 견제도 또 병력으로 막아주고요. 지지 나오네요.
지지.
후.